안녕하세요. 저는 인수동 어진이마을 문화예술분과장을 맡고 있는 김겸손이라고 합니다. 어진이마을 문화예술분과에서는 올해 마을에 울리는 고운 소리라는 이름으로 주민분들과 함께 노래를 만드는 활동을 했어요. 저희 문화예술분과에서는 마을 주민 모두가 예술을 만들고 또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 사업을 진행했고요. 평소에 시를 지으시고 노래를 만드는 주민분들을 만나 뵙고 그분들의 이야기와 그분들의 노래, 시를 담는 작업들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렇게 자신의 시와 노래를 나눠주신 주민분들의 아름다운 공연이 펼쳐질 예정이에요. 그러면 지금부터 즐겁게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수동에서 아이들 키우면서 지내고 있는 들풀 소연이라고 합니다. 또래 친구들과 만나서 품앗이를 했는데 같이 산책하면서 아이들이 강아지 소리를 흉내내면서 월월월 짖을까 멍멍멍 짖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에 아이디어를 얻어서 멍멍멍 월월월이라는 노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멍멍 짖지 월월 짖냐 멍멍 짖지 월월 짖지 멍멍 짖냐 월월 짖지 멍멍멍 월월월 멍멍멍 월월월 강아지가 저리로 가버렸네. 멍멍 짖지 월월 짖냐 멍멍 짖지 월월 짖지 멍멍 짖냐 월월 짖지 멍멍멍 월월월 멍멍멍 월월월 강아지가 저리로 가버렸네. 멍멍멍 월월월 멍멍멍 월월월 강아지가 저리로 가버렸네. 강아지가 저리로 가버렸네.
이번에 부를 곡은 우리를 만나요입니다. 산책하면서 그때가 봄이었던 것 같은데 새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왔고, 그리고 아이들이 산책을 하면서 뭔가 점점 깨어나는 모습을 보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새들이 노래해요. 새싹이 돋아나요. 집 앞에서 숲속에서 우리를 기다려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우리 마음 깨어나고 우리 몸도 깨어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우리 마음 깨어나고 우리 몸도 깨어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우리 마음 깨어나고 우리 몸도 깨어나요. 숲속길 산책길에 우리를 만나요. 우리를 만나요. 우리를 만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익현이라고 합니다. 여기 인수동에서 지내고 있는 마을 청년인데요. 주중에는 몸노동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 기찻길을 쓰게 된 배경은 예전에 기차 타면서 뒤를 돌아보았는데 기찻길이 꼬불꼬불하더라고요. 인생길도 그때는 몰랐었는데 돌아보니까 꼬불꼬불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를 쓰게 되었는데, 그 시를 여기 이제 겸손이 형이 이제 노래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기찻길은 꼬불꼬불 타고 갈 땐 모르지만 돌아보면 꼬불꼬불 그렇게 지나갔네. 인생길도 꼬불꼬불 그때는 몰랐었지만 돌아보면 꼬불꼬불 그렇게 흘러갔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겠지. 기찻길은 꼬불꼬불 하고 갈 땐 모르지만 돌아보면 꼬불꼬불 기찻길은 인생길. 지금도 그렇게 걸어가고 있겠지. 지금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겠지. 인생길은 꼬불꼬불 그때는 몰랐었지만 돌아보면 꼬불꼬불 인생길은 기찻길 인생길은 기찻길 인생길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무엘입니다. 인수동에서 5년째 살고 있고요. 저는 5살, 8살 아이 육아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친구들하고 노래 같이 지어서 부르는 거 좋아해서 이번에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한 친구가 생일을 맞아가지고 그 생일 축하하는 의미에서 같이 노래를 만들어 불렀어요. 그 노래가 이유, 이 노래이고요. 노래 서사가 그래요. 친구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표현하거나 아니면 그 친구에 대해서 묘사하거나 이제 그런 문장을 먼저 넣고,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앞에 했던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얼마든지 바꿔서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동무야 나는 좋다. 왜냐면은 곱고 여리고 따뜻한 마음 있기 때문에, 따뜻한 마음 때문에.
동무야 너는 참 예쁘다. 왜냐면은 환하게 웃는 미소로 우리를 비춰주네. 그 미소 참 고맙다.
동무야 너는 좋은 친구. 왜냐면은 놀이터에서 우리들과 재밌게 놀아줘서 신나게 함께해서.
동무야 너는 봄바람이다. 왜냐면은 따뜻한 기운 다정한 마음 불어오니까, 우리에게 불어오니까.
동무야 너는 마음이 곱다. 왜냐면은 곱고 아름다운 노래처럼 사랑하기 때문에 착하고 다정하게 세상의 어둠을 몰아내자. 다치지 말고서 거짓 밝음은 걷어내고 참된 빛을 채우자. 우리 한 뜻으로 너의 밝고 맑고 아름다운 노래 마을에 울리길 빛을 우리 한
이번에 들으실 노래는 우리 할머니는 이라는 노래입니다. 어릴 때 일본에 대한 이런 미움들이 되게 좀 당연하게 좀 마음에 새겨졌던 것 같아요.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보니까 우리 할머니 일본인이신 거예요. <laughs> 어머니를 통해서 할머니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노래 가사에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할머니는 한국으로 이제 일제강점기 때 할아버지 따라 오셨고, 할아버지가 자녀들을 몇 명 낳고는 금방 떠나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온 여성이 아이를 낳고 키우는데 그런 어려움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을 텐데 난 누구를 왜 미워했던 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미움에 대해서 사과하고 싶기도 했고, 누군가가 그렇게 내 안에 심어놨던 미움이라는 것을 화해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같이 나누고 싶었어요. 우리 할머니는 일본인이셨지. 험한 세상에 이리저리 섞이다 보니 사랑하지 않는 할아버지 따라 이 땅으로 오셨지. 험하게 아이를 낳아 험하게 키웠지. 험하게 사셨고 그러나 영정 속에선 웃고 계시더라. 우리 할머니는 슬프게 사셨어. 거친 세상에 이리저리 섞이다 보니 가족을 떠나고 자기 땅을 떠나 다시는 못 가셨지. 거칠게 아이를 낳아 거칠게 키웠지. 거칠게 사셨고 그러나 영정 속에선 웃고 계시더라. 난 일본을 참 많이 미워했어. 이유도 딱히 없는데 그냥 누가 미웠나 봐. 한 나라를 뺏은 것과 한 사람을 뺏은 것은 어떤 게 더 나쁜 걸까? 어떤 게 더 슬픈 걸까? 우리 할머니는 슬프게 사셨어. 거친 세상에 이리저리 섞이다 보니 가족을 떠나고 자기 땅을 떠나 다시는 못 가셨지. 거칠게 아이를 낳아 거칠게 키웠지. 거칠게 사셨고 그러나 영정 속에선 웃고 계시더라. 난 일본을 참 많이 미워했어. 이유도 딱히 없는데 그냥 누가 미웠나 봐. 한 나라를 뺏은 것과 한 사람을 뺏은 것은 어떤 게 더 나쁜 걸까?
어떤 게 더 슬픈 걸까? 우리 할머니는 일본인이셨지.